No, I don't have it. And I don't think I'm gonna give it.
What do you want?
또 여기서 빌리는 건 지금 하는 건 25달러, 뭐 25달러, 25,000원 정도 하루 입장료잖아. 그러면 좀 디스카운트해서 2만 원 정도에 할 수가 있거든. 차액금을 남길 수가 있지. 숙소는 아까 같은 그걸 개발하면 돼. 숙소에 대한 부분과 여기 사용료, 그다음 식사 이렇게 딱 세 개고, 항공권 같은 경우는 여행사 통하면 얼마든지 가격을 낮춰서 올 수 있거든. 항공권은 1인당 왕복비 100만 원이면 될 거고. 그리고 15일 코스, 7일 코스, 15일 코스, 한 달 코스 이렇게 개발하면 되거든. 폼을 짜가지고. 숙소는 말한 대로 그런 숙소 하나 잡아서 분배시키고, 우리 들어오는 입장료도 가격 좀 디스카운트 받아서 한쪽 파트로 해서 풀겠다. 일단 여기 welcome center에 있는 친구들하고 친해져야 돼. 그리고 한 친구를 찾아가지고 나름대로 이제 매니저급 되는 친구하고 소통을 해야 돼. 지금처럼 비즈니스 소통을 해야지. 난 한국에서 이렇게 이렇게 했고 형 그 약력도 얘기를 하라고 충분히. 그래서 나는 한국에 이걸 홍보를 하고 알리고 싶다. 역할에 대한 포지션을. 그럼 당신들이 우리가 뭐 해주면 되겠냐 그러면 한국에 홍보를 할 수 있게끔 안에 있는 너희들이 감출 거 감추고 드러낼 수 있는 촬영할 수 있게 해다오. 왜 촬영 안 하는 부분을 빼고, 그럼 입장료에 대한 부분을 한국에서 와서 개런티를 해줘야지. 뭐 월 몇 명이 오면 우리를 통해서 오니까 해줄 수 있는 게 얼마냐라고 하는 얘기가 있을 거거든. 개런티가 된다 그러면 뭐 월 2만 하루 1인당 입장료 2만 원만 된다고 해도 작은 건 아니거든. 수련에 대한 이 컨텐츠를 짤 때 자율적으로 지금처럼 우리는 자율이니까 이것도 가고 막 갈 수 있잖아. 그게 아니고 안내를 해줘야 돼. 이 경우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오세요. 왜냐면 그래야 그 다음 텐션이 늘어지지 않고 지치지 않고 가거든. 처음부터 그냥 자기 힘 있다고 막 하다가 지쳐 떨어진다고. 그럼 다 수련도 못 하고 나오고. 그렇게 맛배기를 해서 코스를 잡아줘야 돼, 개발을 해서. 놀라워요, 놀라워요. 근데 오늘은 또 한 번의 경험이 아침에 dynamic meditation 속에서 이제 오쇼가 살아생전에 지은 곳은 아니고 죽은 이후에 지은 그 붓다홀이라고 불리우는 무덤 안에 들어가서 매 순간 명상, meditation 모든 테마가 살고 죽는 과정, 새로 부활하는 과정을 다 연출해 놓은 거, 그걸 내가 온전히 해석하고 나니까 너무 놀라운 경지. Dynamic meditation도 순서에 입각해서 처음에 시작되는 코로 호흡하는 생명을 들이마시는 첫 스타트, one stage, two stage, 점프하면서 후후후 생명을 날리면서 살아가는 거.
짧게.
세 번째 스테이지가 그대로 멈춰서 죽는 거야. 죽음을 맞이하는 거지. 15분 동안 죽어있는 시간이 굉장히 괴롭기도 하고 힘든데, 오늘은 내게 큰 감동은 그 죽은 그 시간에 아버님의 돌아가신 모습이 너무 선명하게 드러났어요. 아버지를 떠올리면서 많이 울었고, 아, 나도 이렇게 죽는 거구나. 그 다음 시간 어느 순간에 다시 음악이, 잔잔한 음악이 내 몸을 타고 들어오면서 생명력으로 타고 넘칠 때 이루 말할 수 없이 가볍고 홀가분함을 경험한 오늘 이 시간을 경험했어요. 단 1시간밖에 안 되는데 마치 1시간이 나의 인생을 다 바꿔놓을 만큼의 큰 경험을 일으켰다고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. 우리 동환이 형과 같이 있는 이 시간이 굉장히 고맙고 감사하고, 오늘도 우리가 푸네에 와서 3일째인데 현재로서는 아주 잘 왔고요.
음.
뭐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. 제 인생의 제 해석 능력은 어디든 가든 항상 잘 왔다고 생각하니까 그 중에 또 하나의 최고의 선물을 나에게 주고 있구나.
아, 전반적으로 좋죠, 여기? 어때요?
네, 아주 좋아요.
음,
어느 곳이나 가도 그야말로 영혼의 쉼터같이 최고의 영성가답게 하나하나 나무 한 그루 한 그루 배치된 위치 하나하나 풀 한 포기까지도 신경 쓰는 느낌? 얼마나 안정적이고 편안한지 건축물도 색깔도 디자인도 모양도 저같이 안목이 이렇게 없는 사람이 보기에 편안함이 느껴지는데 전문가가 이걸 보면 또 어떤 느낌일까 싶기도 해요. 네, 일단 느껴지는 모든 전반적인 게 너무 평온하고
여태까지 프로그램 중에 제일 좋았던 게 다이나믹입니까?
저한테 있어서 가장 강렬한 건 다이나믹이죠.
한국에서도 다이나믹을 했잖아요.
했죠.
근데 여기가 특별히 다릅니까?
다이나믹은. 아, 다르죠.
어떤 면이 다르죠?
일단은 모든 환경적인 다이나믹 홀이라고 말하는 붓다홀, 우주선 혹은 무덤처럼 여겨지는 그 들어가는 입구의 양쪽 갈래에 있는 호수 물 담아놓은 거에 그 안으로 입장하는 그 순간부터 일단 마음의 각오나 다짐이 달라져요. 그래서 홀에 들어갔을 때 그 느껴지는 그 기운, 아, 말로 형용할 수 없을 만큼 아늑한데 또 서늘하기도 하고.
나쁘게 말하면 돈을 처바른 돈지랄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.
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
<laughs> 좋게 보는군요.
이거는 인류에게 남겨주는, 누구든지 이 공간에 와서 한번 맛을 본다면 영원히 잊지 못할 장소이지 않을까요? 그리움의 장소. 윤동환 선생님도 35년 전에 다녀가시고서 35년 만에 온 거잖아요. 근데 저는 지금 이제 20년을 기다렸다가 온 장소인데.
아, 오고 싶었습니까, 여기?
그럼요. 오쇼.
아, 왜 오고 싶게 됐습니까?
명상하는 사람 치고 오쇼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고, 오쇼 센터에 가서 하루가 됐던 이틀이 됐던 그 분위기, 그 수련, 기운 받고 싶고 느끼고 싶었죠.
원래 한 달 계획으로 있었는데 15일로 줄었어요.
원래라는 건 없고요. 윤동환 씨가 2월 초에 가서 저는 3월 말까지 한 달을 비워놨습니다. 근데 누가 이렇게 스케줄을 15일 뒤로 가자고 해가지고 아주
좋아, 좋아.
청소년
아주 좋아. 아.